안녕하세요 여러분, 서하랜드의 서하입니다. 자, 오늘은 제 피부 관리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자, 제가 지금 씻고 나왔거든요. 머리부터 말려볼게요. 자, 이제 앞머리를 말게요. 너무 거슬려서요. 그냥 대충. 자, 이상해. 머리가 더 튀어나왔어. 첫 번째, 솜으로 얼굴을 닦고요. 저는 수건을 쓰지 않아요. 수건에 병균들이 많대요. 아니, 세균들이 많대요. 두 번째, 물팩. 물팩입니다. 이거는 그냥 솜에 물을 묻혀서 얼굴에 붙이는 겁니다. 해볼까요? 고고싱! 자, 투명히 생겼네요. 이거는 나만의 비법이라는. <laughs> 이거 봐요. <laughs> 이거 보세요. 저 외계인 됐어요. 자, 계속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발린데 계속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차가! 아, 차가! 너무 차가워. 아, 차가! 망했다. 다른 거 찢어서 해도 되거든요. 또 좀 더 필요하겠다.
찌르고 그 도롱뇽 됐다, 도롱뇽. <laughs> 손 이거 다 쓰면 손 뜨고 올게요. 물에 붙인 거. <laughs> 이 머리카락은 또 어디서 달려가가지고. <laughs> 이렇게 하고 2분만 있을게요. <laughs> 2분이 지났네요. 빨리 떼요. 빨리 떼자요. <laughs> 내 털 냄새 나네. <laughs> 됐다가 놔두고. 베개 됐다. <laughs> 톡톡톡. 입술 발라야 돼? <laughs> 그 파워 도우처럼 쫌쫌. <laughs> 자, 이거는 더마비 오일이고요. 이거는 더마비 로션. 이렇게 더마비 적혀져 있지. 이쪽에는 더마비. 이게 영어가 더마비. Daily Moisture Body 로션인데요. 자, 그럼 발라볼게요. 먼저 로션을 이만큼 하고 오일을 좀 너무 많이 살짝. <laughs> 자, 이제 섞었으니까 발라줄 거예요. 냄새 좋다. 냄새 좋죠? 자, 로션을 촉촉촉촉 흡수시켜주고요. 오일을 발라서 더 쩌쩌쩌쩌. 자, 그 다음에는 짜잔! 립밤. 엄마 좀 열어줘. 미끄러워. 안 열어줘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발라볼까요? 왜 바르냐면요. 입술이 허옇게 돼서요. 듬뿍 발라주고 <laughs> 왜 우리 소미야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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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제 립밤도 발랐으니 영상 끝이에요. 저는 피부관리가 이것밖에 없어요. 다 끝이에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면 저한테 많은 힘이 된답니다. 예, 여러분 사랑해요. 빠빠이.